안녕하세요, 플랩입니다. 오늘은요, 집안에 있는 많은 날벌레들, 뿌리파리, 모기, 하루살이 이런 기타 등등 많은 날벌레들을 완벽하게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제가 이전에 한번 영상을 올렸어요. 이 빅카드를 활용해서 화분 속에 있는 뿌리파리 유충을 제거하는 방법을 한번 올렸었습니다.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게 뿌리파리 성충이 한 일주일 정도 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화분 속 유충을 제거하더라도 또 성충이 화분에 알을 낳을 수 있기 때문에 일주일 간격으로 한 3번 정도, 한 3주에 걸쳐서 약을 뿌리면 효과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근데 안타깝게도 제가 그때 영상을 한번 찍고 바로 다음에 약을 못 줬어요. 그 다음에 약을 못 줘서 그냥 방치돼 있다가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화분들을 이제 실내에 들여야 될 때 좀 급박하게 약을 줬습니다. 그래서 한 번밖에 주질 못하고 화분들을 다 실내로 들였어요. 근데 원래 실내에 살던 화분들도 있었고, 그리고 한 번밖에 못 주다 보니까 이 약을 줬음에도 집안에 날벌레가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다시 이 약을 쳐야 되는데, 이 약을 치려면 화분을 다시 좀 밖에 들고 가서 약을 줘야 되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서 그러질 못했습니다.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사실 베란다에서 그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근데 저희 집에 베란다가 없어서 그 작업을 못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약으로 벌레를 제거하는 방법 외에 다른 어떤 방법이 있을까? 그리고 되게 많이 검색을 해서 방법을 알아냈는데요. 그걸로 집안에 있는 날벌레들을 싹 다 제거했습니다. 제가 그 방법을 말씀을 드릴게요. 그 방법은 바로 이겁니다. 이게 뭔지 아시겠어요? 이게 포충기라는 겁니다. 이걸 활용을 하니까 날아다니던 날벌레들이 다 없어졌어요. 제가 이 포충기 속에 잡힌 벌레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밑을 분해하면 잡힌 벌레들이 있습니다. 혹시나 벌레들을 너무 징그럽게 생각하시는 분은 이 부분을 스킵하셔도 돼요. 여러분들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자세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지금 저 포충기 안에 잡혔던 많은 날벌레들입니다. 사실 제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많은 벌레들이 저희 집에 살고 있더라고요. 이게 다 그동안 잡힌 벌레인데요. 대부분 다 뿌리파리인 것 같아요. 겨울철인데도 불구하고 모기도 있고요. 하루살이 같이 생긴 애들도 있어요.
생각지도 못했던 이런 많은 날파리들이 이 안에 있었습니다. 다 잡히더라고요. 네, 포충기에 잡힌 이 벌레들을 보셨죠? 여기 안에 아직도 좀 많은 날벌레들이 더 있는데요. 이게 너무 가볍고 작아가지고 다 안 빠집니다. 그래서 요거에 한 3분의 1 정도는 되는 벌레는 더 여기 있어요. 포충기에 대해서 다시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사실 큰 게 복잡한 기능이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. 이걸 켜보면 여기에 이렇게 보이시려나요? 이렇게 안에 선풍기 같이 하얀 팬이 돌아가고요. 그리고 이게 LED인지 그 불빛이 나오는 게 계속 틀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아까도 잠깐 보여드렸던 이 통 안에 이렇게 생긴 게 있는데요. 여기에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킬 수 있는 이런 알약을 넣으면 벌레들이 좋아하는 이산화탄소가 여기서 나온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것만 이렇게 해놓고 그냥 이 상태에서 켜놓기만 하면 따로 설정할 게 없습니다. 특별히 몸에 나쁠 것도 없고, 그래서 사실 좀 반신반의 하면서 이걸 샀어요. 근데 평은 되게 좋더라고요. 되게 많은 사람들이 이걸 써봤는데 벌레들이 되게 잘 잡힌다. 그래서 저도 좀 믿고 샀는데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. 거의 집안에 날아다니는 그런 날파리들이 다 없어졌어요. 사실 이런 포충기랑 이 빅카드를 같이 사용하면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 이유가, 이 빅카드는 화분 안에 있는 유충들을 죽일 수 있잖아요. 그런데 이미 성충이 돼서 집안에 날아다니는 뿌리파리나 이런 것들은 사실 잡을 방법이 없어요. 걔네들이 또 어디서 살아있다가 다시 또 화분에 알을 낳으면 다시 또 번식을 할 수도 있고, 그래서 이미 성충이 된 날파리들, 그리고 또 밖에서 들어오는 그런 날파리들을 사실 잡기가 어려워요. 화분에 살지 않고 다른 곳에 사는 날파리들, 다른 원인으로 인해서 생기는 그런 날파리들은 사실 제거하기가 어려운데, 이 포충기를 사용을 하면 성충이 된 날벌레들을 계속 잡아주니까 두 개를 같이 사용하면 상당히 좋겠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포충기에 대한 후기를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 빅카드만으로는 모든 벌레를 잡을 수 없다라는 건 좀 유감스럽지만, 이 두 개를 같이 사용한다면 집안에 있는 많은 날벌레들은 다 잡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